어, 야, 그러네? 세, 세지래님.
네.
세지래, 아, 몰랐어. 까먹고 있었네.
음, 오케이.
아, 아, 그게 잊으려고 잊은 게 아니오라.
음.
그것이.
괜찮아요.
저, 저는 다 다음 주인 줄 알고, 알, 알고 있- 있었어요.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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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에, 에라라, 아레레, 이힝. 이 분 뒤면 세지래 생일이다.
일 분 뒤면 세지래 생일이다.
와우.
이 분 뒤에 세지래 생일이다.
아니, 일 분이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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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 뒤에 세지래 생일이다.
와우.
아니, 일 분이야.
와우. 일, 일 분이야?
뭐 하자는 거지?
음, 팔, 칠,
<laughs>
어,
육, 오, 어, 사, 삼,
육, 오, 사.
아,
이, 일, 땡.
예.
네,
와,
세지래님 생일 축하해요.
세지래 생일 축하해요.
다들 뭐냐고!
아!
와,
젠장, 나 혼자 방구석에서 생일 맞이하는 줄 알았잖아.
아.
세지래, 세지래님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이라니요, 생일이.
세지래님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
갖고 싶은 거 있냐고요?
네.
아, 여러분들 마음이면 충분하죠.
어, 이제, 이제, 이제 형식적인 건 끝났으니까 다시 말씀해 보세요.
아. 응.
예, 비싼 거요.
비싼 거.
다 돈 내놓으세요.
아. <laughs> 비싼 거면 젠장 저의 그림을 드리도록 하죠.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월,
아, 네, 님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예.
아, 돈,
크리스피 크림 도넛 오리지널 half dozen. 아, 제가 또 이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죄송해요. 제가 월급쟁이라 돈이 없어서 비싼 건 못 드리네요, 근데.
아, 아, 마음이면 충분해요. 네.
세지래님 생일날인데 미역국 꼭 드세요.
음, 윗동선.
아, 감사합니다. 편의점에서 먹어야겠네요.
아.
아, 요즘 잘 나와요, 되게 편의점에서도.
지래님, 지래님, 지래님.
뭐야, 뭐야.
어, 아, 아, 네, 님.
생일 축하해요.
아, 얘기도 안 했었는데.
생일 축하해요.
뭐야. 아, 고마워요.
어, 뭐야?
게임 열심히 하시고 시험도 잘 보시고.
아니 님들, 아니 우리 정글 뭐하냐?
아, 감사합니다.
우리 정글 뭐하냐?
네, 빠빠이. 다시 게임하러 갑니다.
네.
우리 정글
아, 예,
즐게임해요.
뭐하냐? 우리 정글 뭐하냐?
예, 그, 예,
아무 뭐 자꾸 벌써 세 번째다.
진짜 아무가 탑에 돈이 세 번 가면 네가 알아서 쭉.
그, 한마, 예, 음. 네, 여러분들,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우리 정글 뭐하냐? 우리 정글 뭐하냐? 우리 정글 뭐하냐?
바위, 세지래님
예,
즐겁게,
바위.
바이.
다.
생일 즐겁게 보내세요.
알겠습니다. 음, 음. 헤헤헤, 생일이다. 헤헤, 생일, 생일이다. 음. 와, 생일이다. 와. 음, 생일이다. 음, 생일이다. 와, 음, 음.